안녕하세요, 펀투워치입니다. 인간은 다양한 생물과 함께 공존하며 살아가는데요. 특히 동물의 경우 전 세계에 수천 종의 동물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동물원이든 티비에서 본 적 있는 나름 친숙한 비주얼의 동물은 그 중에 극소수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동물은 현존하고 있다는 것이 충격적인 비주얼의 동물들인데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시작합니다. 이마 쪽에 털이 많이 살아있어서 일명 앞머리 사슴이라고 불리는 이 사슴은 중국이나 미얀마에서 발견되는 작은 종의 사슴입니다. 송곳니가 길어 눈에 띄는 것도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주로 혼자 다니거나 쌍으로 종종 목격되는 앞머리 사슴은 매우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별코 두더지는 캐나다 동부와 미국 등지의 습하고 저지대를 따라 발견되는 작은 두더지입니다. 외모만을 놓고 봤을 땐 촉수괴물을 연상시킬 정도로 쉽게 정이 가지 않을 비주얼입니다. 남방긴수염고래는 위치가 언급되는 이름답게 멀리 남쪽의 시원한 바다에서 발견되는 작은 고래종입니다. 이들은 눈에 보이는 화려한 이빨이나 등 지느러미는 없지만 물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구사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너구리 또는 타누키로 불리는 이 동물은 동아시아에서 주로 발견됩니다. 이들은 실제로 너구리나 개의 종은 아니지만 개 같은 발음주의, 비주얼에 정기적으로 나무도 잘 타고 올라갑니다. 파타고니아 마라는 아르헨티나 일부에서 발견되는 큰 설치류입니다. 얼핏 보면 일본 캐릭터 카피바라를 연상케 하는 외모이지만 이들은 초식성이고 꼬리도 짧고 다리도 길어서 얼핏 보면 토끼인지 사슴인지 구분이 잘 안 될 정도이며 상당히 귀여운 외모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마코르 염소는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에서 주로 발견되는 야생 염소 중 큰 종입니다. 억지로 비틀기도 힘들게 만들어진 큰 뿔이며 갈퀴 같은 털이 화려하고 눈에 띄는 염소인데요. 국제자연보호연맹에 의해 멸종위기에 처한 종으로 분류된다고 하네요. 갈기늑대는 승냥이의 일종으로 주로 남미에서 발견됩니다. 털이 거칠고 불그스름하며 머리에서 어깨에 걸쳐 검고 긴 털이 갈기 모양으로 나있으며 귀와 다리가 상당히 길어서 얼핏 보면 셀카 어플로 다리 길이를 늘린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초원에 산다고 합니다. 칠성장어는 턱이 없고 물고기나 인간의 피를 빨아먹는 물고기로 이들의 외형은 삼억 년 전의 비주얼 그대로라고 합니다. 왠지 일본 만화에 나오는 기생수 같기도 하고 뭔가 실물로 영접하고 싶지 않은 비주얼이네요.
게레노크는 동부 아프리카에서 발견되는 목이 상당히 긴 영양종입니다. 그들은 음식을 주로 긴 목을 이용해서 일어서서 먹는데요. 목이 긴 것뿐만 아니라 머리가 상당히 작아 이들 앞에선 그 머리 작다는 김태희도 인정할 비주얼이네요. 부채머리 산적딱새는 아마존에서 발견됩니다. 부채 모양의 붉은색과 검정색의 관우가 특징이며 이들은 키가 약 육 인치 정도이고 대부분 곤충을 먹는다고 합니다. 화려한 비주얼에 비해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라 귀엽네요. 지금까지 실존동물이라는 것이 충격적인 동물 관련 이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또 유용하고 재미있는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펀투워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